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에게 십계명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익숙한 그런 말씀이라고 싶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주기도문 외우고 사도신경 외우듯이 십계명을 교회 학교에서 주일학교에서 배우기도 여러 번 배웠고 차례대로 이렇게 외우는 것에 대해서 여러 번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십계명 10가지가 뭐죠? 하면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이게 쭉 이제 어렸을 때부터 십계명을 외웠는데 정작 십계명 뭐지? 라고 생각하면 의외로 또 그렇게 많이 외웠음에도 불구하고 또 정확하게 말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었고 그 내용에 대해서는 굉장히 익숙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2주 동안 십계명을 하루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 십계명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톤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말씀하실까, 내용 자체도 너무 중요하죠. 그 내용이 우리에게 어떤 방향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 말씀하시는 것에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실까를 본다면, 그러면 우리가 그 일에 순종할 때 정확한 순종의 방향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것으로 알아차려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좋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힘과 지지를 얻게 된다고 싶어요. 두 번째, 어저께 우리가 했던 십계명에 이어서 두 번째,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다룰 때에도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사랑하는 관계라는 것을 빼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쓰이는 단어도 오늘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나 싶을 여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가 사랑하는 관계라는 것을 빼놓고 나면 이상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그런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우상의 본질에 대해서 오늘 먼저 우리가 깨닫게 되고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고 싶은데, 이 우상의 본질은 섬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만들려고, 섬기려고 만든 우상. 그 섬기려고 만든 우상이라는 것의 핵심은 자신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만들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8절 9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너희를 섬기려고 라고 나와 있는 이 표현이 개역 개정 성경에는 자신을 위하여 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던 말씀이에요. 자신을 위해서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라는 것으로 주로 기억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관계와 하나님의 마음을 비추어 볼 때 이 자신을 위하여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겠다고 싶어요. 관계에 있어서.
특별히 자신을 위하여라는 부분이 여러 다른 외국어 성경을 이렇게 봐도 확실하게 yourself라고 영어로 설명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성경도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거의 다 당신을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라는 표현이 들어가는데 이유가 뭐냐면 이 러라는 히브리 단어를 쓰는데 이게 위하여, 누구누구에게라는 표현이고 2인칭 이랑 같이 쓰였어요. 그래서 너를 위하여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들어가지만 이 해석하기가 이게 애매하니까 이제 약간 의역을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를 위하여, 너 자신을 위하여라는 표현은 분명히 히브리어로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행위 자체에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래서 그것을 만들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여러 어려움, 그리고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에 만나게 되는 것들도 경고하시지만 정작 이 우상을 왜 만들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 너를 위하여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내가 항상 섬기기 위해서 만드는 무엇인가를 만든다는 거. 이게 왜 이상한 걸까요? 생명이 없는 무언가가 인격적인 관계를 가질 수도 없을 뿐더러 생명도 없는 무언가와 심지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부스러기일 뿐이죠. 그런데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이 생명 없는 것들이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사랑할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만들어 놓고 이게 날 잘하게 해줄 거야. 이게 날 지켜줄 거야. 혹은 이게 날 만족시켜 줄 거야. 이게 나와 함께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와 살아계셔서 함께 인격적으로 관계에 가시는 주님이 보시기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그 우상보다, 그 우상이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보호해주고 더 사랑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하나님께는 말할 수 없는 아픔이 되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질투라는 단어를 쓰고 계시는데 질투라는 단어는 감정 아니겠습니까? 감정인데 주로 우리가 어떤 법전을 보거나 법을 보면 너 나한테 이런 감정을 느끼게 했으니까 어떤 감정을 기반으로 해서 법을 정하진 않습니다. 주로 어떤 팩트를 가지고 하죠. 어떤 상해를 가했거나 어떤 뭘 영향을 주었거나 이지 그냥 이 해서 내가 질투하는 하나님인데 내가 그런 걸 도저히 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죄다라고 이렇게 하는 관계는 사랑하는 관계밖에 없어요.
부부 사이에나 부모 자녀 사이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아이들이 사춘기를 겪을 때 부모로서 굉장히 섭섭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자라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주 불꽃 같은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사춘기 때를 보면 아이들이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자기에게 뭐 이야기해주고 권면해주는 거를 그동안에 계속 사랑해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줬던 부모들보다 더 의지하는 경향이 있을 때 부모들 마음이 녹아나갑니다. 아무리 얘기해줘도 애들이 그걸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본인들이 경험한 이런 삶들을 이렇게 보면 앞으로 조금만 네가 환경이 바뀌어보고 사람이 바뀌어보고 혹은 지금 그 상황에서 너희들이 졸업을 한다든지 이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바뀌게 되면 지금 그거 가지고 고민도 하지 않을 거야. 이런 문제에도 아이들이 주위에 있는 친구들 말, 그런 당장 헤어질 수 있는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들으면 뭐 부모들은 너한테 이게 더 힘들 거야, 이런 마음 때문에 너무 힘들 수밖에 없죠. 그럴 때 이 마음 자체를 가만히 보면 어떻게 너는 엄마가 아빠가 그 친구보다도 너를 덜 사랑한다고 생각을 하니? 넌 어떻게 걔네들이 부모들보다도 나보다도 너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을 하니? 그게 얼마나 큰 아픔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질투라는 단어와 함께 너희들이 내 앞에 다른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할 때 우상을 만든다는 행위도 너무 싫어하시는 일이지만 왜 싫어하느냐? 그게 너 자신을 위한 거고 네가 그렇게 만드는 것이 네가 만든 그 우상이 하나님보다도 너를 더 사랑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를 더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그걸 용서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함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 모든 것보다도 최고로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것과 똑같이 우리에게서 다른 무엇보다도 사랑을 에게 뺏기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내가 너에게 1번, 네가 나의 모든 것이듯 나도 너한테 모든 것이기를 원한다. 두 번째 계명이 우리에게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너 자신을 위해서, 네가 섬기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만들지 말아라 라는 것을 다만 우상을 겉으로 다닌 무엇을 만드는 것으로 본다면 뭐 예술 작품을 만들거나 뭐 기계를 만들거나 이게 시기가 지나면서 지금 우리가 무언가 목각으로나 뭐 석고로나 이런 걸로 만들지 않는다, 그 행위 자체로만 그냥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라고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더 사랑한다고, 다른 걸 더 많이 사랑한다고 사람을 또는 자녀를 또는 배우자를 이렇게 둘 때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는 마음, 우려하시는 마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너 하나님보다도 너를 더 많이 사랑해 주는 것이 있다라고 믿지 마.
그게 너무너무 아픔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붙잡게 됐어요. 너무 큰 아픔이겠다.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런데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심지어 우리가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에도 이것은 우리가 끝까지 점검해 봐야 할 굉장히 중요한 질문거리가 됩니다. 김철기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가슴 찢는 회개라는 책에 본인의 연약함이었지만 어떻게 깨닫게 된 아픔 하나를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데, 오랫동안 아마존에서 거기서 계속 사역하던 이분이, 인디오들과 사역하던 이분이 자기와 비교적 오랜 기간 동안 사역했던 인디오 한 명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경험했던 일을 적어 놓으셨어요. 11년 동안이나 같이 일했는데 자신을 노동법 문제로 고소하더라는 거예요. 가정부가. 뭐 가정부니까 일했던 분이니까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그렇다기보다 거의 가족 수준으로 가까웠거든요. 가족 수준으로 그렇게 가깝고, 그리고 뭐 다 흉어물을 다 아는 거죠. 다 알고 11년 동안이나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노동법 문제로 나보다 추가 일을 시켰습니다. 뭐 어땠습니다. 이제 이런 걸로 이제 고소를 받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아, 내가 뭔가 잘못을 했구나 하고 기분이 나빠할 수 있겠구나, 편해서 했던 여러 일들 중에서 선을 넘는 게 있었을까, 이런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아마존 인디언들을 위해서 땀 흘려 세운 신학교에서 공부하던 그 가정부의 아들도 나가버렸대요. 나가버리고, 그리고 음악을 잘하는, 그리고 머리가 영민해서 신학교 졸업 후 사역하려고 양육하던 다른 제자는 성범죄를 저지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뭐 신학교의 명예를 크게 훼손하기도 하고, 이 선교사님의 개인적인 마음을 너무 그냥 아프게 하기도 하고, 어떻게 훼손된 것을 어떻게 회복해야 될지도 모를 만큼 그렇게 힘들 만큼 어려운 삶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교회에는 너무 치명적인 일이 된 것이죠. 이런 모든 노력과 헌신에 그냥 무너지고 있는데 우리 주위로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게 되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오해도 있었고 그렇게 보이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일일이 설명하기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는데 그때 깨닫게 된 게 이런 마음이었답니다. 주님이 우리 옷을 벗기시는구나. 우리를 잎이 모두 떨어뜨려서 가지만 앙상한 나무로 만드시는구나. 그리고 그 기간을 그냥 묵묵히 받아들였대요. 당연하지. 그래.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사역의 도구로 오해하고 우상 삼아 섬겼던 것, 그걸 까발려서 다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자기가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주님을 믿기보다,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믿기보다 그동안에 해왔던 사역을 믿고 그동안에 해왔던 그 일이 뭐 자랑할 거라고 그걸 업적이라 생각하고 그게 선교사의 자랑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 그거 내게 우상이었구나. 근데 주님께서 그것부터 다 부시고 나서 새롭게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구나. 그런 일을 정말 마음 아픈 마음 그대로 이렇게 책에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공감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무엇이냐 어떠냐 보다도, 그렇지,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있어.
그리고 우리를 사랑해주는 것이 있어. 혹은 우리가 더 사랑하는 게 있어 라는 것에 대해 그 관계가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고 질투하시겠구나. 우상의 본질은 자기를 위하여 만드는 것이고, 자기를 위하여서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보다 나를 더 아껴주고 하나님보다 내게 더 의미 있는 것이 있어. 하나님보다 나에게 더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 있어 라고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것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위에 또 다른 것을 그 사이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지 마라. 그래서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주목하게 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와 맺고 계신 이 살아있는 관계가 영원하기를 원하세요. 변하지 않기를 원하세요. 계속 진행되기를 원하세요. 근데 우리는 100여 년을 못 살지 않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영원한 살아있는 관계를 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지게 될 것을 원하고 계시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9절 그리고 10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는 그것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죄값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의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순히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어떤 행동을 가지고 난 그걸 안 하고 있으니까 나는 우상을 만들지 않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 될 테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까? 그 마음을 절절히 알 수 있는 것이 따라 나온 이 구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투를 느끼게 되는 거, 그리고 너희들이 나를 미워하는 거, 그거 죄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이야기하는 죄와 굉장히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들 수 있겠어요. 근데 그 이유 자체가 뭐냐면 관계를 빼놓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 통념상 어떤 법으로 미워하는 것 자체가 죄가 될 수 있습니까? 물론 그것이 장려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진 하지만 의외로 우리가 싫어하고 불편해하고 미워하는 감정들을 표현하지만 않는다면, 혹은 표현하더라도 사회적인 용인이 되는 법으로 된다 그러면 오히려 그렇겠지 뭐, 그렇지 뭐, 어떻게 다 좋아하고 살겠어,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게 사회적인 법일 수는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죄값을 물으신다고 이야기할 때, 그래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편협하시냐, 혹은 왜 하나님은 그러시냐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랑하는 관계라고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한 속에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그것을 미워해요. 싫어해요. 그러면 짝사랑이네요. 하지만 처음서부터 그랬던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가 사랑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고 이스라엘도 주님에게 말했던 것처럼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고 표현했던 것처럼 그래서 사랑의 관계를 함께 맺고 고백하고 사랑했던 사람, 그 사람이 변하게 된 것은 이건 말할 수 없는 고통이고 아픔인 것이죠. 그리고 그런 마음을 주님께서는 그 대를 이어서 주님께서 영향력을 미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그 관계가 영원히 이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이시죠. 이것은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보여줍니다. 이 관계가 영원토록 이어지기를 원하는 것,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에게, 이삭을 통해서 다시 야곱에게 이어지듯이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시고 자연스럽게 우리들의 자녀들과 함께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이어나가기를 원하세요. 계속해서 그 관계를 맺어나가기 원하십니다. 살아있는 관계, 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어요. 오래전에 우리와 함께하지만 오래전에 있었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분, 내게 영향력을 주시는 분, 하나님은 우리가 알아차리도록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 주님과 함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원하시는 거죠. 저는 이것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싶습니다. 성경에 엘리야에게 힘들고 어려움을 경험한 탈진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셔요. 산으로. 그가 40일 낮과 밤으로 그렇게 쭉 이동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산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세요. 세미한 소리로. 이 세미한 소리라는 것이 침묵이라고 보기에는 소리죠. 그렇죠? 근데 또 명확한 소리라고 보기에는 또 침묵에 가까워요. 뭐 크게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세미하게 말씀하세요. 너 여기 왜 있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소리와 침묵에 이 크게 말씀하시지 않지만 우리에게 또렷하게 알아차릴 수 있도록 말씀하시는 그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아주 가까이 있는 소리, 가까이 계시는 분이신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세미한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를 나타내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큰 소리는, 우레와 같은 큰 소리는 저 멀리서도 꽝 하니까 너무 분명하게 확 들리죠. 그런데 세미한 소리는 우리의 몸으로는 아주 가까이서 안녕하세요, 아주 가까이 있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소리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탈진과 우리의 아픔을 아셔서 그 말씀에 실제로 살아계셔서 직접적으로 알아차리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과 함께 동시에 주님이 우리가 아주 귓가에 계신다는 거예요. 아주 옆에 계신다는 거예요.
난 네가 일어나길 원한다. 나는 너에게 오늘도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를 누리게 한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친밀한 관계 가운데 다른 무엇도 세우지 마라. 다른 무엇도 하나님보다도 더 너를 사랑해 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말을 우리가 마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우상보다도, 아니 다른 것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랑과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대하겠습니다. 나아가겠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님께서 마음에 새기시고 돌에 새겨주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명령과 함께 동시에 주님께서 이것이 영원토록 이어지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혹은 우리의 미래까지 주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시고 동일한 사랑으로 말씀해 주신다라는 분명한 약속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그 주님의 약속과 주님의 마음을 붙잡고 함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우상의 본질이 섬기려고 만든 우상, 자신을 위해서 섬기려고 하는 것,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고 했던 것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의 앞에 있을 때 이렇게 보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네가 나보다 다른 것이 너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하는구나. 네가 나보다 다른 것이 너를 더 잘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공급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구나. 너를 위하여. 넌 그게 두렵고 불안해서 그런 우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구나. 자기를 위해서 만드는 그것이 우상이에요. 이것을 깨고 혹은 그것을 없애고 없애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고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과의 사랑을 우리가 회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살아있는 관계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시고 개인적인 관계를 우리에게 원하세요. 개인적인 관계. 실제로 우리가 의견을 주고받는, 그리고 그 관계가 영원하다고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이것이 끝까지 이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되게 하실 겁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여 우리가 안심하고 안정될 만한 것을 만드는 거, 근데 그것이 나타나는 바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게 네가 그것이 너를 더 안전하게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냐, 그것이 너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냐, 그것이 너를 더 사랑해 줄 뿐만 아니라 영향력을 줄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알겠냐. 아니, 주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사랑하시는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먼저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